베베동화 포르르 무당벌레. 키가 큰 나무 아저씨네 집에는 초록초록 나뭇잎 방이 여러 개 있어요. 사각사각 커다란 나뭇잎, 바스락바스락 작은 나뭇잎. 그곳에는 도란도란 무당벌레 가족들이 살고 있지요. 아침 햇님이 쨍쨍 떠오르자 무당벌레 가족은 바쁘게 움직이기 시작해요. 빨강빨강 무당벌레, 검은 점 콩콩 무당벌레. 엄마 무당벌레는 화려한 색깔을 뽐내며 바스락바스락 나뭇잎 사이를 돌아다니면서 끈적끈적 진딧물을 모아오지요. 둥글둥글 무당벌레, 팔랑팔랑 무당벌레. 아빠 무당벌레는 날개를 활짝 펼치고 숲속을 날아다니며 마을을 돌아보지요. 예쁜 엄마와 멋진 아빠를 한참 바라보던 아기 무당벌레는 조용히 중얼중얼 거렸어요.
나도 우리 엄마처럼 예쁜 점무늬가 콕콕콕, 우리 아빠처럼 멋진 날개가 팔랑팔랑 있었으면 좋겠어.
이야기를 들은 엄마 무당벌레는 아기에게 말했어요. 아가야, 사각사각 이 풀잎 좀 먹어보렴. 뭐든지 잘 먹으면 튼튼하게 쑥쑥 자라고 엄마처럼 콕콕콕 예쁜 무늬도 생긴단다. 아기 무당벌레는 엄마가 해주신 풀잎 요리를 맛있게 오물오물 오물오물 먹어보았어요. 한 입 더 꿀꺽, 한 입만 더 꿀꺽. 아이, 잘 먹네. 엄마가 주시는 대로 얌얌 쩝쩝 잘 받아 먹자 신기하게도 아기 무당벌레의 몸에 조금씩 거뭇거뭇 무늬가 생기는 게 아니겠어요? 곧이어 아기 무당벌레 등에는 검은 무늬가 올망졸망 피어났어요.
우와, 신난다. 엄마, 엄마, 내 몸에 엄마처럼 예쁜 무늬가 생겼어요. <laughs> 아빠에게도 자랑해야지.
그때 아빠가 저쪽에서 날개를 활짝 펴고 포르르 폴폴 날아왔어요. 아기 무당벌레는 아빠처럼 날고 싶었지요.
아빠, 나는 언제쯤 등껍질이 단단해질까요?
아빠 무당벌레는 나무를 오르며 말했어요.
아가야, 아빠처럼 나무 위를 영차 영차 올라보렴. 운동을 열심히 하면 날개도 단단해질 수가 있단다.
아기 무당벌레는 아빠를 따라 나무 위를 오르락 오르락 하다가 주르륵, 오르락 오르락 하다가 주르륵, 오르고 미끄러지기를 반복했지만 끝까지 올라가 꼭대기에 도착했어요.
끈짜, 아빠, 나 이렇게 높이까지 올라왔어요. <laughs> 잘했죠?
그래 그래, 우리 아기 정말 잘했다. 이제 날개를 활짝 펼쳐보자. 그리고 아빠처럼 힘차게 날아보는 거야.
아빠 무당벌레는 파닥파닥 파닥파닥 날갯짓을 했어요. 아기도 뒤따라서 고운 날개를 힘껏 펼쳐보았지요. 휙 하고 떨어질 것만 같던 아기 무당벌레는 있는 힘을 다해 푸드덕 거렸지요. 살랑살랑 바람 따라 팔랑팔랑 날아오른 아기 무당벌레는 어느새 파란 하늘을 포르르 포르르 날고 있었어요. 반짝반짝 반짝이는 아기의 날개를 보며 엄마도 아빠도 빙그레 웃으셨답니다.